자, 보세요. 자, 십이 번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이로 나누었을 때, 자, 몫이 큐엑스다. 이렇게 됐으니까 몫이 큐엑스. 나머지가 삼이다. 이렇게 돼 있어요. 이렇게. 이렇게 등식 하나 만드시고. 자, 근데 얘는 뭐라고 했어? 엑스에프엑스를 나눠주세요. 그래서 그러니까 이 좌변을 엑스에프엑스로 만들라는 거죠. 그러면 엑스에프엑스를 우선은 구해보셔야 돼요. 어떻게 구합니까? 그러면, 어, 여기다 x 곱했으니까 양변에 x를 곱하세요. 양변에 x를 곱하겠습니다. 자, 지금 제가 우변에도 x를 곱하면, 자, 이 등식에다 양변에 x 곱한 거죠? 이거야. 그래서 얘가 원하는 좌변을 만들었어요. 자, 이제 우변 만들어야 돼. 우변 얘가 어떻게 만들려고 하면요. 야, 이게 좌변이고 우변은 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묶어봐. 그럼 안 묶이는 부분이 나머지야. 묶이는 부분 따로 좀 구해줘. 이랬어. 그럼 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묶을 거야. 누구를? 우변을. 근데 삼 엑스 마이너스 이가 아니잖아. 그럼 저는 우변을 좀 바꿔야 될 것 같아. 얘죠, 얘, 얘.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일 보이시죠? 얘한테 누구를 곱해줘야 돼? 삼을 곱해줘야 돼. 이렇게. 그래서 이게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아니야? 제가 원하는? 아, 근데 멀쩡한 애한테 삼을 곱했으니 요 x는 삼분의 x여야 원래 식하고 똑같겠죠? 이래서 삼, 삼 없어지면 똑같잖아. 그치? 자, 그 다음에 여기 삼 엑스인데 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묶을 거잖아. 야, 그럼 너도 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변신. 어, 마이는 없애자. 이렇게 되는 거야. 이렇게 변형해야 돼. 그래야 어떻게 돼? 자, 제가 밑줄 긋는 게 삼 엑스 마이너스 이, 삼 엑스 마이너스 이. 그래서 얘가 원하는 대로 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묶으면 이게 되는 거야. 묶으면. 자, 이 우변을 얘가 원하는 대로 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묶겠습니다. 자, 밑줄 그은 걸 묶는 거죠? 그럼 너 일로 와. 그러면서 얘 들어가요. 삼분의 x, 큐엑스요. 자, 얘 들어가면 더하기 일이죠? 안 묶이는 거 이. 끝났습니다. 끝났어. 얘가 몫이고요. 중괄호가 얘가 나머지야. 그래서 에이엑스큐엑스죠? 에이엑스큐엑스니까 a가 삼분의 일이네요. 그죠? a가 삼분의 일이고요. 나머지 b, 그게 이입니다. 끝났어요. 이렇게. 이렇게 하면 계산하면 돼.